자, 오늘 할 컨텐츠, 내가 생각하는 이성의 차밍 포인트. 연애 못하시는 남자분들, 여자분들 이렇게 계실 텐데 어, 이렇게 서로 연애 못하는 남자 여자들 모여서 얘기하면서, 님도잖아, 조용히 얘기하면서 내가 생각하는 이성이 가지고 있으면 좋은 매력 포인트는 뭔지 서로 배울 수 있는, 아, 남자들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아, 여자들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첫 번째, 긴 생머리. 사실 근데 긴 생머리 약간 불변의 법칙이죠. 팔, 구십 년대부터 쭉 이어진 역사적인 차밍 포인트지. 어, 이거 싫어하는 남자 없지 않나. 아, 여잔데 긴 생머리 여자 좋아해? 어, 좋티 좋티. 내가 걷는데 내 앞에 여자분이, 여자분인지도 몰라, 내 앞에 사람이 긴 생머리야? 그럼 일단 설레요. 뭔 말인지. <laughs> 뒤돌아봤을 때 남자여도 뒤돌아보기 전까지는 설레요. 약간 말 걸고 싶고, 어, 약간 이런 느낌 쓴. 약간은 큰 눈. 약간 큰 눈은 뭐야? 그냥 큰 눈도 아니고 약간 큰 눈은 뭐야? 약간 큰, 어, 아, 약간 큰 눈? 아, 약간 큰 눈. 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여기다 적었네. 약간 큰 눈? 약간. <laughs> 세 번째, 큰 마음. 누가 싫겠냐? 다 좋아하지, 큰 마음. 네 번째, 작은 키. 작은 키라면은 몇부터인가요? 생각하시는 게 한 백오십팔 정도? 최소 백사십오? 이상이 아니고 김형사 체포회가 아니고요. 자, 백사십 후반부터 한 백오십 초중반. 약간 귀여운 느낌스를 좀 좋아하는구나. 장난을 잘 받아주는 모습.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이성이 진지충이면 좀 그래. 근데 이것도 잘해야 된다. 내가 장난이라고 얘기한 게 그 사람한테 장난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러니까 누가 봐도 장난인 장난을 쳐야 돼. 약간 이 복스럽게 먹는 모습처럼 장난으로, 왜 자기야 왜 이렇게 밥을 개처럼 먹어? 약간 <laughs> 약간 요딴 식으로 얘기를 해요. 돼지처럼 먹어? 약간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친다고 쳐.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선 기분이 나쁠 수 있잖아요. 서로 통하는 취향. 취향이 안 통하면 애초에 사귈 수가 없어. 취향이 통해야 이게 그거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 그 사람과의 취향에 대한 그 가치관을 나누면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서로 호감이 쌓이는 법이거든요. 다음 거, 다정한 모습. 그러니까 이 다정한 모습도 약간 무심하게 다정해야 된다고 봐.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차가 있어. 차 타기 전에 조수석에서 신발을 이렇게 한번 털고 탄다거나, 나 운전하고 있는데 옆에서 간식 먹여준다거나. 웨하스 다 박살내면서 먹여드려도 <laughs> 호감인가요? 안 돼요. 웨하스는 컷입니다. 허스키한 목소리. 약간 설이나님? 나 근데 이 목소리 나도 좋아요. 이 허스키한 목소리 같은 느낌. 여자치고 낮은 목소리. 두 번째, 키가 작으면 좋음. 나는 여자가 키가 크면 큰 대로 좋고 작으면 작은 대로 좋아요. 큰 거만의 장점이 있고 키가 작으면 작은 거만의 장점이 있어요. 아, 근데 그건 있어. 나보다 크면 좀 그래. 남자 입장에서 얘기할게요. 여자가 키가 큰데 나보다 연상이다? 그냥 누나 동생 같아 보임. 아, 저런. 다음, 성격이 잘 맞아서 티키타카. 요건 뭐 어, 국룰이죠. 갯모애가 있어야 함. 갯모애 중요하거든요. 제가 이거에 치이는 사람이에요. 캐주얼 수트 같은 거 딱 입고 커리어 우먼 같은 느- 이미지인데 내 앞에서 약간 좀 이렇게 아, 힘들었어. 그렇게 하면은 남자들 뻑간다고. 대흉근은 상관없음. 골반이 M이어야 함. 골반이 좀 넓어야 된다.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죠? 골반의 중요성 보이시죠? 그렇죠. 둔근이라고 하죠. 빵댕이. 그래요. 애플 힙. 예. 다음. 일상이 야시시해야 함. 말투나 행동 보면 리얼 그쪽으로는 아예 신경 안 쓴다는 듯 행동해야 함. 둘만 있을 때 집안에서 속옷만 입고 돌아다닌다거나 꼬시는 상태에선 좀 우물쭈물해야 함. 여자분들 입장에서 설명을 하면은 약간 몸이 되게 좋은 남자친구인데 여성분들 생각하세요. 자다가 아, 아, 아 아침이야 막 아 졸려 이러면서 일어나. 저기서 이렇게 톡톡톡톡톡 칼질 소리가 들려요. 애호박 같은 거 자르는 소리. 방에서 딱 나갔는데 남자친구가 덥다고 밑에 그냥 트레이닝 바지 하나 입고 무통 다 까고 그냥 요리하고 있어. 근데 몸이 좋아. 어, 등이 딱 넓어. 바지도 입어요? <laughs> 바지 입죠. 어, 바지 입지. 필요 없는 거적대기를 어디 감히 요리하는데 입습니까? 조용히 하세요. 변태잖아요 그거는. 그래, 그러면은 빤스 차림이 더 좋아. 인기척 들려서 남자친구가 이렇게 딱 뒤에 봐봐. 어, 일어났어? 이러면서 이제 앉아, 밥 먹자 이러고 <laughs> 이래. 그러면은 여러분들 빵댕이 치고 싶어 안 치고 싶어? 이거 빵댕이 팍 치고 싶잖아. 가서 당연히 쳐야죠. 무슨 <laughs> 소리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남자들도 마찬가지긴 해요. 여자친구가 그냥 편한 옷 입고 헐렁헐렁한 옷 있잖아요. 칼질 딱딱딱 하면서 봤는데 남자친구 깼어. 어, 자기야 앉아, 밥 먹어. 그렇지. 돌핀 팬츠 박스티. 어, 자기야 이러면서 문 열고 딱 갔는데 자기 저기서 아, 어, 잘 바로 바로 가는 거야. 단발이나 숏컷이어야 함. 똑단발이나 tassel cut 환장함. 보브컷이나 리브컷도 뒤짐. 염색 가능. 당연한 거지만 어울려야 함. 이게 쉽지가 않아. 이게 괜히 단발이 잘 어울리는 게 아니고요. 단발이 잘 어울리려면 예뻐야 돼요. 이게 <laughs> 아니면 포니테일도 목이 드러나는 머리 스타일이 좋은 건가? 근데 이거 포니테일이 남자들이 원하는 포니테일 각도가 있거든요. 여기가 아니고요. 이 포니테일이 아니고 여기에요. 그렇지 그렇지. 완전 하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 그건 여자도 군침 싹 흘리는 패션 센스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무엇보다 청바지, 터틀넥 니트 잘 어울리는 여자를 진심 좋아함. 상의가 오버핏이면 그냥 가버림. 이건 근데 남자한테도 해당되지 않아요? 남자가 좀 통넓은 청바지에다가 터틀넥 니트 오버핏 입으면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어깨가 넓어야 돼. 저는 무조건 셔츠 단추 세 개 풀어서 바로 방 잡아. 뭐 하시는 거? 자주 안아주는 게 좋음. 작은 키로 안아주는 게 겁나 귀여움. 반대로 큰 남친이 와락 안아준다. 미침. 아, 차이 이십 정도 나는 남자친구가 일어났어 이러면서 이렇게 좀 안아주는 거야. 여성분들의 약간 차밍 포인트, 약간 큰 손으로 이렇게 뒤통수 이렇게 싹 안으면서 이렇게 안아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 좋아하시지 않아요? 전생에 여자셨나요? 여러분들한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는 자격지심이 되게 심했던 사람이거든요. 난 자신감이 되게 없던 사람이야. 여자들이 좋아하는 포인트를 공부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약간 학습을 통해서 알게 된? 맞아요, 맞아요. 서열에서 좀 많이 밀려 있었고 연애를 클럽에서 <laughs> 그러면은 그냥 연애 고자 같잖아. 그게 뭐야. 혼전순결? 좀 그래. 나 이거 안 돼. 그냥 안 돼요 이거. 그러니까 연인이라는 게 뭐야. 서로 이렇게 스킨십도 하면서 서로한테 이 욕구를 가지는 게 그거잖아요. 서로한테 욕구를 품고 서로한테 욕정을 푸는 게 나는 애인관계라고 보거든. 하도 세상이 좀 저기 하니까 어, 얘기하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한데, 서로 잘생겼다, 서로 이쁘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러니까 서로 욕정을 품고 어, 서로한테 욕정을 풀고 이런 게 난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해. 욕정을 <laughs> 푼다는 말은 좀 듣기 그렇긴 해요. 미안해요. 그거 같은 부분은 내가 언어 능력이 조금 저기 해서 어, 좀 그래요. 우교 입장이에요. 자, 전체적인 인상, 귀염귀염한 햄스터상 추구, 절대 변하지 않음. 세 가지로 분류하면 청순, 섹시, 큐티. 아, 비율을 나눴구나. 근데 사실 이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 이거는 할 수가 없어. 이건 연출이 안 돼요. 큐티는 연출이 돼. 근데 섹시 청순은 타고나야 돼. 노력, 본능, 재능입니다. <laughs> 아, 노력하시는 분 좋아하시는구나. 오케이. 목소리는 하이톤보단 살짝 중저음 쪽이 좋은 듯. 귀염. 아, 근데 요즘 이게 좀 많은 것 같거든요. 요즘 이게 많은 이유가 이 하이톤 목소리 있지. 이건 버튜버로 다 충족을 했어요, 남자들이. <laughs> 버튜버 인터넷 방송인으로 다 충족이 됐습니다, 이미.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별로라는 뜻이 아니에요. 전 어때요? 저... <laughs> 잘 웃어줌. 이거 이 남자의 호감을 사고 싶어? 웃으세요. 어, 뭐야. 예, 이거 하시면 돼요. 예. 웃을 때 고춧가루 껴있으면 안 돼. 웃을 때 고춧가루 껴있으면은 이빨에 루비 껴있다 이러면서 <laughs> 뭐야, 나한테 이뻐 보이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러면서 당신의 루비 그릴즈가 내 심장을 <laughs> 두근거리게 해. 어떡하지 못. <laughs> 아니, 자기 이빨에 이빨에 어 우리 아까 참치 루비찌개 먹었잖아 이러면서 <laughs> 돼지고기 루비찜 먹었잖아요. 아, 거, 거울 보시라고. 거, 자기야, 거울 보시라고. 어, 우리 아까 <laughs> 루비 볶음 먹었잖아. 또 나왔네. 긴 생머리. 찰랑찰랑거리다가 뭔가 집중할 때쯤 귀 뒤로 머리 넘긴다. 이거는 긴 생머리가 아니더라도 내가 봤을 때는 괜찮다고 봅니다. 밥 먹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먹는 거 있죠. 앞으로 사이드 앞에서 <laughs> 머리 계속 넘. 조용히 하세요. 이태님 전 루비찌개 먹고 왔어요. 내가 루비가 이빨에 껴있는 게 좋다고 한 적은 없어요. 아, 머리끈 입에 묶고 포니테일 하려고 딱 잡고 있는 거임. 나는 그런 환상 같은 건 없어. 이거 입에 머리끈 무는 거 솔직히 의식하고 하는 행동이거든요. 그래, 손목에 놓고 이렇게 하지. 손목에 놓고 봐봐. 나 머리 길러봐서 알거든요. 손목에서 이렇게 끌어와서 이렇게 묶지. 이거 이거 다 물어갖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면 어. 여성분이 제 앞에서 입에 물고 머리 묶으면은 바로 고백할게요.
그거는 내가 책임을 못. 이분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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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아, 왜 이렇게 길어. 마른 체형인데 반전이 있는 몸, 넓은 어깨에 얇은 허리를 가진 체형을 참 좋아합니다. 포인트는 얇은 허리. 이건 후천적으로 갖기 힘듦. 선천적인 요소라 잘 없음. 말라도 통짜 허리. 역삼각형 몸 남자. 두 번째, 나보다 큰 손. 본인이 손이 큰 편이라 내 손이 쓱 들어가는 경험이 잘 없음. 내 주먹을 어느 정도 감싸줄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게 주먹 줬을 때 이렇게 쫙 감싸주는 거, 이런 식으로. 어... 롤로노아 조로 추룹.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깨끗한 피부, 꼭 여드름이 없어야 한다, 애기 피부 이런 거라기보다는 살짝 관리하는 느낌이 나는 게 좋다. 이거는 국룰이긴 해. 피부가 막 터갖고 막 흰색 뭐 일어나 있고 이런 것까지는, 이런 거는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뭐 로션 잘 바르고, 어, 나랑 비슷한 주량, 비슷한 주량이면 비슷한 때에 비슷한 경험을 함, 비슷한 취기로 비슷하게 즐기며 세상을 봄. 아, 이거 좋긴 하겠다. 음, 본인의 체형을 잘 아는 것. 헬스를 하는데 본인이 체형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알면 집중 공략이 가능하겠죠. 옷 입는 것도 그렇습니다. 강점을 살리고 약점을 잘 커버하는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여요. 이런 거 좋지. 어깨 좁은 남자다 그러면 어깨랑 등을 하는 것처럼. 아, 근데 이게 참 슬픈 게 그 여성분들도 그렇겠지만 그냥 저주받은 체형이 있잖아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시옷 어깨라고 해. 어, 여기서 어깨가 이렇게 돼 있는 사람 있죠. 아, 그거 진짜 어, 안타깝긴 해요. 예. 둘이 있을 때만 나오는 모습, 초반에 보이는 깔끔한 모습들 위에 쌓이는 말랑한 모먼트들은 아주, 여기도 갯모에네. 괜히 갯모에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니거든. 깔롱한 목소리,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 너무 깔리거나 의도적인 게 보이면 느끼하고 가벼운 목소리는 좀 듣기 그래요. 의외로 짱구의 중성마녀 듀오 목소리가 좋다는 걸 생각하면 <laughs> 평소엔 그냥 평범하게 괜찮은 목소리 같다가 이벤트성으로 좋아지는 목소리가 아주 맛있습니다. 더 자세히 서술하면 변태 같으니 자중하겠습니다. 이미 변태 같으서. 이벤트성으로 좋아지는 목소리가 뭡니까? 이게 뭐예요? 영화? 아, 좀 이렇게. 근데 요거는 사실 남자한테도 해당됩니다. 지금 잘 말씀하신 게, 여자친구가 평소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귀에다가 대고 이렇게 저거 어떻게 된 거야? 이런 식으로 물어보잖아? 좋아. 아니면 살짝살짝 이렇게 목소리 들리는 것처럼 이렇게 뒤져 그거. 핏줄, 평소에 보이는 손등 핏줄, 힘줄 때 올라오는 목의 핏줄 이런 거요. 사람 미침. 평소에 힘줄 일이 있냐? 라는 점에 의문을 가지시면 곤란함. 그걸 설명하려면 의름. <laughs> 오늘부터 커피 준내 마셔서 혈압 올리고 다닌다. 그런 뜻이 아니잖아. 뭔가를 잘함. 근데 이게 내가 잘 못하거나 나도 잘하는 거여야 함. 설거지를 솔선수범하여 대신해주는 건 좋지만 단순 설거지를 잘하는 건 매력적이지 않음. 예를 들어서 내가 요리를 좀 하는데 나보다 더 세심하게 만들었다면 매력적임. 내가 도자기를 잘 만들기를 잘 못하는데 나보다 잘 만들었다면 매력적임. 이게 곧 내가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이랑 연결이 됨. 나는 도너츠를 못 만드는데 상대는 도너츠를 열 개씩 뽑아내면 논리적인, 나는 납득이 가야 하는 사람이 무언가 의문이 답을 알아야 함. 사소한 질문을 하게 되기도 함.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주면서 논리적이면 너 니꺼, 나 니꺼 해라. 나 아, 나 니 거 해라. 향기. 향기 좋으면 목에 코 박고 스파스파 하고 싶다. 조용히 하세요. 속 깊은 이야기. 반짝이는 눈. 삶의 목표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그걸 대하는 태도에 따라 눈빛이 다르다고 생각함. 어, 그러니까 비전에 대해서 정확한 목표가 있는 사람을 좀 좋아하시는구나. 어. 본인이 관심 있는 거에 파고드는 거, 집중하는 모습 너무 멋있고. 이태님 관심 있어요. <laughs> 어떡하라고. 나를 다 파악했다는 느낌을 줄 때, 나를 다 파악한 것 같은 느낌을 줄 때 매력이 있는, 나를 내가 상대방 손바닥 위에 있는 것 같은, 마치 잡힌 것 같은 그런. 근데 이분은 취향이 좀 위험하시. 집착, 소유욕을 보여줄 때 나 좋아하는 거 티나고 좀 매력적이다. 집착은 아니고 날 풀어두고 냅두는데 어쨌든 넌 내 거다. 아, 약간 자신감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여자친구가 만약에 자기야 나 남사친들이랑 이 대 이로 해가지고 여행 간다 했을 때 약간 남자친구가 어 가, 약간 이런 느낌? 어 네가 가면 뭐 바람을 피겠냐? 어차피 넌 내 거다. 약간 이런 느낌 쓰. 어. <laughs> 어 그래 가봐. 약간 <laughs> 약간 신뢰에 대한 자신감도 있네요. 잘해서 칭찬했는데 쑥스러워하면서 좋아할 때, 와 우리 자기 똥 쌌어? 신생아냐고. 몇 살이야 자기가. 낮저밤이 중요해. 깊게 얘기하긴 좀 그래. 아, 꼼꼼한 사람, 약속 잘 기억하는 사람. 이거 아주 중요하다. 평소 본인의 일, 나와의 스케줄 등등 아 맞다를 수시고 외치고 다니는 사람 말고 모든 일정 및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라던가 이런 거 잘 기억해주는 사람. 아, 제가 이걸로 뒤지게 혼났거든요. <laughs> 내가 방금 얘기했잖아. <laughs> 다음, 욕 천박한 말 안 하는 사람. 저는 직업이 천박한 말로 영상 만드는 사람이라. 근데 또 결정적일 때 나지막히 욕하는 건 이게 또 사람을 미치게 하는 거거든. <laughs> 쉬야 범. 그렇지. 쉬야 범. 어딘지 모르게 약하게 자격지심이 있는 사람. 되게 아슬아슬한 매력인데, 아 이게 매력이라고? 되게 아슬아슬한 매력인데 심한 자격지심이 아니라 나 같은 게 어디가 좋다고 이런 식으로 실제로는 아닌데 약간 주눅 드는 게 맛돌이다? 무기로 쓰거나 찡찡대면 안 되고. 나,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약간 이거에 비슷한 부류가 그거 아니야? 오지콤? <laughs> 그렇지, 저런 거 있잖아요. 아, 나는 너, 내 나이에 너 만나면 큰일 나. 야, 내가 내 나이에, 아후, 이런 나이 많은 아저씨가 뭐가 좋다고. 약간 <laughs> 셔츠 팔 접었을 때 팔꿈치 위에서 살짝 꽉 끼면 최고. 벨트로 날 팰 것 같. 조용해요. 벨트로 뭘 패. 까만 피부, 본인보다 하얗면 백인, 외계인밖에 없음. 아이돌 호감 X. 아이돌 같은 남자는 또 호감이 없다. 역지사지 할 줄 아는 사람. 본인을 위한 배려인지 상대를 위한 배려인지 구분할 줄 아는 사람. 역지사지 힘들죠. 어, 이게 사람이다 보니까 감정이 아무리 T 뭐 F니 그래도 감정이 올라올 땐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 역지사지 하는 게 진짜 어렵거든. 말만 하는 사람 X. 이거 하자 저거 하자 해줄게 말만 하는 사람. 나중에 내가 물어보면 내가 재촉하는 사람 됨. 여행도 말만 하고 안 감. 근데 나 하나 보이는 게 데이셨네. <laughs> <laughs> 나만 신경 쓰는 사람. 사회적으로 범법 아닌 선으로 나만 보는 사람. 아, 얀데레. 다음. 저기요. 아, 본인부터 좀 저기요. 사랑해 넌 내 거야. 사랑해 넌 내 거야. 사랑. 소년미보다는 성숙미, 어른스러운 모먼트에 섹시한 사람. 나를 잘 아는데 대놓고 티내면서 챙기는 거 말고 자연스럽게 나를 챙겨주는 사람. 그거잖아 이거. 아, 나 이거 못 따겠어. 못 따겠어. 이건데 어, 어떻게 됐다고? 어. <laughs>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 <laughs> 그러니까 은근한 게 좋은 거야. 향이 좋은 사람. 뭔가 우디한 밤 공기 같은 섹시한 향이면 바로 그냥 무흐. 다 섹시를 좋아하네. 본인을 잘 가꾸고 꾸밀 줄 아는 사람. 평소엔 서글서글한 느낌으로 가디건 걸치고 만나다가 어느 날 갑자기 real so sexy hot guy. <laughs> 이게 약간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데 여자 입장에서 보면 되게 안 좋겠다 라고 생각한 한국에 지금 찾아온 문화가 하나 있어요. 문화? 라기보다는 한국의 분위기가 하나 있어요. 귀여움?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약간 귀여워 보이려고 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떤 남자는 뭐 섹시해야 되고, 어떤 남자는 좀 마초 같은 남자여도 되고, 어, 어떤 남자는 좀 이렇게 좀 찐따 같은 남자도 있어야 되고 그런 건데, 약간 댕댕이 느낌 나고, 뭔 말인지 알지 지금? 그렇지 그렇지. 약간 귀여움을 깔고 가. 그게 좀 약간 기반이 된 것 같아서 요즘 그걸 여자도 같이 받았거든요. 귀여운 게 약간 평준화가 된 느낌? 근데 뭐 남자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거든. 섹시한 걸 좋아하는 남자도 있지만 뭐 귀여운 거 있으면 좋죠. 어, 좋은데 여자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좀 안타깝더라고. 귀여운 게 최고야 같은 밈이 유행되어서 그런 걸까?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대놓고 귀여운 게 아니고 같이 있다 보니 종종 귀여운 모먼트 정도지. 난 이거 남자들의 문제가 하나 있다고 보는 게 뭐냐면, 여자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잖아요. 원래 남자가 귀여워 보이면 답이 없는 거임 이라고 얘기하잖아. 그래서 남자들이 귀여워 보이려고 막 그러는 거야. 난 그게 문제라고 생각해. 남자친구가 마음에 들어서 귀여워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소수의 남자들이 잘못 생각을 하고 귀여워 보이면 답이 없는 거구나 해서 귀여워 보일라 그래. 약간 이렇게 됐어. 나는 그래서 그게 좀 안타깝더라고요. 자, 다음 마지막. 신뢰를 주는 사람. 반복적인 일상 외에 다른 이벤트가 생겼을 때 연락 잘 남겨두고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는 사람. 나 이거 좋아해. 근데 야, 이게 근데 신뢰를 주는 행위야? 그냥 뭐 이런 거 있잖아. 열심히 일하던 사람이 갑자기 자기야 나 로또 샀다? <laughs> 그런, 그런 거. 엥? 갑자기? 갑자기 왜 샀어? 뭔가 느낌이 좋은 거 있잖아 오늘. <laughs> 토요일날 농협 앞에서 보는 거야. 자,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성의 매력 포인트 알아봤는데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만. 좋은 하루 되시고요. 테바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테바.
물 먹는 하나도 못 막어. 여기 사이테 사이버 뒷간.